안녕하십니까. 씨원씨엔에스 기술지원부 박환수입니다. 이번 영상은 AutoCAD Lisp에 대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isp이라고 하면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통해서 기존의 AutoCAD에서 지원하지 않는 기능을 사용자 편의에 맞춰서 개발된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이 기능은 AutoCAD에서만 사용이 가능하시고 LT 버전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하십니다. 간혹 이제 유료 제품 같은 경우는 LT에서도 지원이 되게끔 개발이 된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무료 Lisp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화면에 사이트들을 몇 개 띄워놨는데 이 사이트 말고도 구글에서 검색을 통해 가지고 많은 정보를 쉽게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Lisp을 다운받게 되신 다음에 이제 Lisp을 AutoCAD에서 어떻게 불러와서 사용하시는지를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AutoCAD를 실행해 주신 상태에서 관리 탭에 가주시면은 응용 프로그램 load라고 있고요. 응용 프로그램 load를 실행시키시면은 이제 Lisp 파일을 load하실 수가 있습니다. Lisp의 확장자는 LSP가 되겠고요. 다운받으신 Lisp 파일을 선택을 하셔서 load를 눌러주시면은 command 창에 성공적으로 load 되었습니다라는 메시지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이 창을 닫아주고요. 제가 현재 지금 load시킨 Lisp 같은 경우는 치수만 찾아서 삭제하는 Lisp이 되겠습니다. AutoCAD에서 치수만 삭제한다라는 방법은 개별적으로 선택을 해서 삭제하시거나 아니면은 치수 layer만 켜두신 상태에서 그 해당 layer만 삭제하시는 방법이 있는데, layer가 작성이 안 되어 있으면 이 치수들을 선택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죠. 하지만 Lisp을 통해서 삭제를 하신다 하시면은, 자, 여기서 SD로 세팅이 지금 단축키가 되어 있습니다. SD Enter, 제가 드래그를 해서 전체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면은요, 지금 현재 바깥쪽에 외형 일반 선들도 같이 드래그 안에 잡혀 있는 상태인데요. 이 상태로 제가 클릭을 하게 되면은 치수만 잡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시죠. 자, 이런 식으로 기존의 AutoCAD에 없었던 기능들을 프로그래밍해서 사용자 편의에 맞춰서 개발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AutoCAD에서 이제 반복 작업이 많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한번 구글링이라든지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해당 기능을 검색을 해보시면 유용한 기능들을 찾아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씨원씨엔에스 홈페이지에 문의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